안녕하세요.
참이슬과
참꿀 떡입니다.
오늘은요, 저기 있는 짚라인을 타볼 거예요.
참 재밌겠죠? 짚라인을 타는 장소를 보여줘 볼게요. 여기가 짚라인을 탈 장소거든요. 저쪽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한번 가볼까요? 자, 지금 올라가 볼 건데요.
짚라인은 되게 좀 올라가야 돼요. 알죠?
저쪽에 있어요.
저기 똥냥이가 있네요. 귀엽네요.
고양이도 있어요.
안녕.
안녕. 자, 저쪽에 짚라인 보이죠? 보일 거예요.
오, 짚라인 좀 재밌어 보이네요.
안 보면 어쩔 수 없어.
저 2학년 때부터 지금 4학년까지 많이 타봤거든요.
난 처음 타보는데.
<laughs>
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
너무 힘드네요. 왜 힘든 거지?
우와, 짚라인 보소. 짚라인이 참. 그렇네요. 저쪽에 집 같은 것도 있고요.
와, 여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
이야, 우리만 쓰네.
일단 맛보기는 끝났고요. 이제 진짜로 진심으로 재밌게 타보겠습니다. 왜 안 되지?
이제 진짜 해보겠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.
짚라인 쌈뽕 하죠?
에? 에? 왜 가지? 하, 재밌다. 하.
얼빡샷.
그리고 더 꿀잼인 거 알려줄까요?
뭘까요?
이거 타보면 진짜 재밌어요. 꿀잼이요. 타보세요. 폰 주세요.
자, 올라오려고 하는 꿀떡이 오빠.
안 돼. 우와.
올라왔네요. 얼빡샷. 오, 내려가고 있군요.
내려가 볼 거예요.
자, 내려가 보시죠.
내려가 볼 거예요.
내려가 보세요.
귀여워. 뭔가 망한 것 같긴 한데 올라가 볼게요.
또 올라가 다니요.
생각보다
올라왔네요.
왔어요.
얼굴 크네요. 갈게요.
내려갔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올라오세요.
싫어요. 저 짚라인 탈 거예요.
그거 타세요. 위에서 찍을 테니까.
그래요.
풍경 오지죠, 여러분? 저쪽에 참이슬님이 있습니다. 달려가고 있는데요. 과연 될까요? 오, 완전 대성공이네요. 여기에 신기한 데가 있는데요.
여기 뭔가 전통 집인 것 같아요.
신기한 거 한번 봐보실까요? 참 신기하게 생겼는데요. 전체 샷 보여드리겠습니다. 옆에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사람 얼굴 참 신기하게 생겼군요.
우리 이제 다른 놀이터 놀까요?
그럴까요?
시다.